왜 나는 빨리 자명해지지 않지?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이 공부를 보살도란 관점에서 보면요. 요즘 불교에서 자꾸 견성에만 집착하는데 요거는 이게 이거 그래 집착하다 보면요. 이것만 얻으면 이거 먹고 그냥 끝냅니다. 공부를. 견성했으니까 끝. 아니에요. 큰 그림을 그리세요. 견성에 집착하지 마세요. 견성을 버리라는 게 아니라 집착하지 마세요. 견성이 전부가 아니고 참나와 만나서 참나가 이 지상에서 구현하고 싶어하는 거를 내 중생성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뿐이에요. 그럼 다 관심도 중생이 가져줘야 되고 참나가 하고자 하는 걸 중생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중생의 역할이 엄청 큰데 결국은 참나가 원래 알고 원래 하던 거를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하면서도 함이 없는 거예요. 닦으면서도 닦는 게 없어요. 지금 밖에서 태양이 들어오는데 내가 커튼을 안 걷어주면 태양은 못 들어옵니다. 중생의 역할이 크죠. 그럼 내가 커튼을 걷어줘요. 그런데 나는 빛을 만들어낸 적은 없어요. 근데 이 방 안에 빛이 가득 차요. 내가 커튼을 걷었더니 빛이 가득 차요. 그건 닦음 없는 닦음입니다. 내가 태양빛을 만든 적은 없는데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요. 즉 이게 교회 다니는 분들도 아셔야 돼요. 여러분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 하느님이 못해요, 지금. 하느님이 이 우주를 지금 천국으로 만들고 싶어도 우리가 버티고 있어서 못 만들어요. 이 정도 막강한 힘이 있어요. 하느님이 만들고 싶어도 우리가 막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나 내 안에서 지혜나 사랑이 나올까 봐 지금 막고 있어요. 남을 나처럼 사랑하게 될까 봐 막고 있어요. 내 거부터 챙기느라고 막 정신을 써서 막고 있습니다. 자, 막지만 않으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닦아야 중생이 노력을 해줘야 하느님도 이 지상에서 그 뜻을 구현할 수 있다. 그래서 보살도는요, 중생의 위대함에서 시작합니다. 중생의 위대함. 중생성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중생성이 진흙이에요. 예. 그리고 자, 보리 깨달음을 가지고 진흙에서 길러내는 게 자, 합작입니다. 꽃이에요. 자, 꽃은 보리가 꽃이고 이거는 진흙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진흙 속에서 깨달음이 밀고 나올 때, 깨달음이 구현될 때 꽃이라고 합니다. 화엄의 꽃이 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깨달음만 있다면 원래 꽃이 핀 거잖아요. 꽃 피었어. 그렇게 하면 되죠. 근데 뭐라고 그래요? 깨달음만 있다면, 진흙이 없다면 꽃을 피울 수가 없다라고 한단 말이에요. 불경에서. 진흙이 없다면 꽃을 피울 수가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생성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지혜, 부처님의 지혜, 부처님의 사랑은 지상에서 구현될 수가 없습니다. 참나만 존재하겠죠. 근데 현상계에서 그 지혜와 사랑은 우리가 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피어나는 이 꽃들은 존재하지 못하는 거죠.